타비도 여친 사귀어야지.
저 여친이요? 전 여친 없어요, 사장님.
아니, 너무 외롭잖아요.
음. 저요? 저는 괜찮아요. 저는 사장님 있잖아요. 사장님 여자친구 자리는 내가 갈 거야. 저랑 사장님 결혼하면은 강도단이 방송은 볼 수 있게 사장님 방송 허락해드릴게요.
누구 마음대로 나는데?
강지 와이프 마음대로. 내가 강지 와이프니까. 호호호호. <laughs> 염병 이러네. 왜 욕을 하세요?
<laughs> 우리는 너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대. 다 그러는데?
내가 내가 사장님 비타민 D 주사 맞은 거 더 잘 주물러 너네보다. 나 소나기 힘이 세서 너네보다 더 잘 주물러.
손도 조그만 게 지랄.
<laughs> 아, 원래 작은 고추가 맵다 그랬어요.
누가 더 잘 주무르나 해볼래? 이지랄하네. 강지님 대결 자리 마련해주세요.
너네 사심 채우려고, 사심 채우려고. 사장님 엉덩이 만질라고. 나도 마찬가지라고? 맞아, 난 사심 채우러 가는 거야.
난 사심 아니고 진심이야. 난 진심.
<laughs> 이건 좀 졌는데? 아, 이거 멘트 이거 졌는데? 사연 제가 좀 더 수련해 올게요. 강도단 채팅 보면서 배워야겠다.
배우지 마.
왜요?
짐승 새끼가 너무 많아.
아! 뿌데이 출근할 때 뽀뽀뽀, 뿌데이 안아주고 뽀뽀뽀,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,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뽀. 우리는.